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대에듀 사회통합프로그램 종합평가 영주용 귀화용 실전 모의고사 구술형 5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도 같이 말하기 시험을 준비해 볼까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교실에 들어가시면 구술 채점관에게 인사를 하고요. 외국인 등록증과 구술 채점표를 드리고 자리에 앉아서 책상 위에 지문이 붙어 있어요. 1번부터 3번까지 질문에 대한 지문이 붙어 있는데요. 그 지문을 눈으로 빠르게 읽어보시면서 내용을 파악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나온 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서울은 조선시대부터 한국의 수도였다. 그래서 서울에는 옛 고궁들이 많이 남아있다. 서울에는 좌우로 한강이 흐르고 있고 현재 한국 전체 인구의 20%가 서울에 살고 있다. 서울에는 정부 주요 기관과 대기업과 금융기관들이 모여 있고 문화시설과 편의시설 등이 잘 되어 있다. 또한 초, 중, 고등학교와 대학교가 많이 있어서 교육하기에 좋고 대규모 시장과 백화점 등이 많이 분포되어 있어 한국 최대의 상업 중심지를 이루고 있다. 버스, 지하철과 같은 대중교통시설도 잘 갖추어져 있어 많은 사람들이 살기에 편리한 곳이다. 여러분, 그 마지막 주제 지리에서 이제 수도권 이야기 나오면서 서울이 나오는데요. 서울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서울은 조선시대부터, 조선이란 나라 때부터 한국의 수도였습니다. 조선시대에는 한양이라고 불렀었죠. 조선시대에는 서울을 한양이라고 불렀고요. 1392년부터 지금까지 한국의 수도인데요. 자, 그래서 서울에는 옛 고궁들이 많이 남아있다. 경복궁, 경희궁, 덕수궁 등등 5개의 궁궐이 서울에 있습니다. 왕이 살았던 궁궐을 고궁이라고 합니다. 자, 서울에는 좌우로 한강이 흐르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한강이 흐르고 있고요. 현재 한국 전체 인구의 20%가 서울에 살고 있다. 자, 서울에는 정부 주요 기관, 예를 들면 청와대나 또는 국회 이런 것들이 있고요. 대기업, 큰 회사의 본사들이 서울에 있죠. 그리고 금융기관, 은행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리고 문화시설과 편의시설 등이 잘 되어 있다. 세종문화회관이나 예술의 전당 또는 백화점이나 여러 가지 문화 편의시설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또한 초, 중, 고등학교와 대학교가 많이 있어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가 많이 있어서 자녀들을 교육하기에 좋은 도시이죠. 그리고 대규모 시장, 남대문 시장, 동대문 시장, 노량진 수산시장 이런 큰 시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규모의 시장이 있고 백화점 등이 많이 분포되어 있어서 한국 최대의 상업 중심지를 이루고 있다. 한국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큰 시장이 형성되어 있다. 그런 얘기죠. 또한 서울은 버스나 지하철과 같은 대중교통시설도 잘 갖추어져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살기에 편리한 곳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네요. 자, 이 지문을 보시고 질문을 듣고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 질문 보겠습니다. 자, 윗글의 내용은 어디에 대한 설명인가요? 질문이 비교적 간단해요. 어디에 대해서 설명했어요? 질문하고 있습니다. 자, 대답은 한국의 수도 서울에 대한 설명입니다. 서울을 설명하고 있다고 말하면 되겠습니다. 자, 2번 질문 볼까요? 한국의 수도 서울은 어떤 도시입니까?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서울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자, 본문에 나와 있는 서울에 대한 설명을 눈으로 보고 여러분이 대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책에서는 어떻게 대답을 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한 후부터 서울은 한국의 수도가 되었습니다. 서울에는 한강이 흐르고 사람이 아주 많이 삽니다. 주요 정부 기관, 회사, 대학들도 많이 있고 각종 문화시설, 편의시설, 의료시설도 많고 대중교통도 아주 편리합니다. 또 시장, 백화점, 대형 마트도 많아서 살기가 아주 편합니다. 자, 앞에서 조선시대부터 한국의 수도라고 나왔었어요. 그래서 조선을 건국했던 이성계 이야기를 하면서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한 후부터 서울은 한국의 수도가 되었습니다. 자, 서울에 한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사람이 아주 많이 삽니다. 얘기했고요. 앞에서도 나온 것처럼 주요 정부 기관 또 회사, 대학들도 많이 있고 각종 여러 가지 얘기하는 거죠. 각종 문화시설, 편의시설, 의료시설, 좋은 병원도 서울에 많아요. 그쵸? 의료시설도 많고 대중교통도 아주 편리합니다. 또 시장이나 백화점, 대형마트 이런 상업시설들이 많아서 살기가 아주 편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네요.
여러분도 지문을 보면서 그 지문의 내용을 가지고 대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대답을 할 때 보고 똑같이 읽지 마시고 여러분의 말로 바꾸어서 이야기하듯이 대답을 하면 더 좋겠습니다. 자, 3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땡땡씨 나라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지역은 어디입니까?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한국의 서울과 어떻게 다릅니까? 땡땡씨 나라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지역을 소개해 보세요. 자, 한국의 서울이란 도시가 있는 것처럼 여러분 나라에는 이런 도시가 어떤 도시가 있습니까? 질문하고 있습니다. 자, 베트남을 예로 들어서 대답을 했는데요. 대답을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자, 우리나라의 수도는 하노이입니다. 하노이는 베트남의 북쪽에 있으며 계절과 날씨가 서울과 비슷합니다. 하노이도 서울처럼 중요한 기관이 많이 있고 사람도 많이 살고 있습니다. 특히 하노이는 아름다운 호수와 공원이 많아서 산책하기도 좋고 외국인들도 여행을 많이 옵니다. 맛있는 식당도 많고 커피숍도 많아서 어디서나 맛있는 베트남 음식과 유명한 베트남 커피를 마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은 베트남의 수도 하노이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수도는 하노이입니다. 하노이는 위치가 어디예요? 베트남의 북쪽에 있으며 계절과 날씨가 서울과 비슷합니다. 말했고요. 자, 하노이도 도시, 수도잖아요. 그래서 서울처럼 중요한 기관이 많이 있고 주요 기관이 많이 있고 사람들도 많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노이의 특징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노이는 아름다운 호수와 공원이 많아서 호수, 여러분 그 땅 가운데에 물이 모여서 만들어진 곳을 호수라고 합니다. 물이 모여서 만들어진 지명을 호수라고 하죠. 호수. 자, 호수와 공원이 많아서 산책하기도 좋고 외국인들도 여행을 많이 옵니다. 호수가 있어요. 공원이 있어요. 산책하기 좋아요. 외국인들이 여행을 많이 옵니다. 또 맛있는 식당도 많고 커피숍도 많아서 베트남은 커피가 유명해요. 그쵸? 그래서 커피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맛있는 베트남 음식과 유명한 베트남 커피를 마실 수가 있습니다. 얘기하고 있네요. 그래서 보면 하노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하노이에도 중요한 기관이 많다. 그리고 어떤 특징이 있다. 뭐 호수와 공원이 있고 음식이 맛있고 커피도 유명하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라에도 한국의 서울처럼 수도가 있죠. 그런 수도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4번 문제 볼까요? 한국에서 집을 구해본 적이 있습니까? 어떻게 집을 구했습니까? 집을 구할 때 꼭 확인해야 하거나 조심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자, 집을 구해본 적이 있습니까? 경험이 있습니까? 물었고요. 자, 어떻게 집을 구했습니까? 방법 물어봤고요. 그 다음 집을 구할 때 꼭 확인해야 하거나 조심해야 할 것, 주의사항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대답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저는 지난달에 이사를 해서 집을 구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집을 구할 때 공인중개사를 만나서 제가 살고 싶은 집을 이야기하고 소개를 받았습니다. 마음에 드는 집을 찾아서 계약을 하기 전에 집 안과 집 밖을 꼼꼼하게 살펴보고 등기부 등본을 확인한 후에 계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계약을 할 때는 등기부 등본에 있는 집주인과 실제 집주인이 같은 사람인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실제 집주인과 꼭 만나서 계약을 해야 합니다. 자, 이 사람은 집을 구해본 경험이 있어요. 언제? 지난달에 이사를 했네요. 자, 지난달에 이사를 해서 집을 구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또는 집을 구해본 적이 있습니다. 똑같이 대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집을 구할 때 어떻게 구했어요? 공인중개사를 만나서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살고 싶은 집을 이야기하고 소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부동산이라고 하죠. 부동산에 가면 집을 소개해주고 계약서를 작성해주는 사람을 공인중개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부동산에 가서 공인중개사를 만나서 집을 소개받고 계약을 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세 번째, 집을 구할 때 꼭 확인해야 하거나 조심해야 할 것 뭐가 있을까요? 마음에 드는 집을 찾아서 계약하기 전에 집 안에 어떤 시설 같은 게 제대로 되어 있는지 살펴봐야겠죠. 그리고 집 밖, 집 주변은 어떤지도 살펴봐야 될 거예요. 뭐 아이가 있다면 근처에 초등학교가 있는지, 또는 교통이 편리한지, 또는 뭐 마트나 시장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지, 뭐 여러 가지를 좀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집안과 집 밖을 꼼꼼하게 살펴보고, 그리고 또 확인해야 되는 게 등기부 등본입니다. 집주인이 누구인지, 또 등기부 등본을 보면 이 집을 대상으로 해서 뭐 은행에 대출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등기부 등본을 확인한 후에 계약을 하는데, 계약을 할 때는 누구하고 계약을 해야 돼요?
등기부등본에 나와 있는 집주인과 내가 지금 계약하는 앞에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실제 집주인이 같은 사람인지 확인을 해야 되죠. 공인중개사와 계약을 하면 안 돼요. 공인중개사가 있고 나와 그 다음 집주인 세 사람이 함께 이제 계약을 할 때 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실제 집주인과 꼭 만나서 계약을 해야 합니다 해서 마지막에 주의사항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한국에서 집을 구해본 경험이 있는지 대답하시면 되겠고, 없다면 아직 없지만 뭐 책에서 이렇게 배웠습니다 하면서 대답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네요. 한국에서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생일잔치가 있습니다. 어떤 생일잔치입니까? 그 생일잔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한국의 생일잔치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자, 어떤 생일잔치가 중요해요? 왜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하면서 한국의 생일잔치에 대해서 말해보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책에서 제시한 대답을 한번 볼까요? 한국에서는 첫 번째 생일인 돌과 61세, 60번째 생일인 환갑잔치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아이의 첫 번째 생일이 되면 건강하게 자란 아이를 축하하기 위해 돌잔치를 하고 가족과 친구들이 와서 축하해 줍니다. 그리고 돌잡이를 합니다. 부모님의 61세, 60번째 생일에는 부모님의 건강과 오래 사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환갑잔치를 합니다. 그러나 요즘에는 환갑잔치보다 70세 생일인 칠순잔치를 더 크게 하기도 합니다. 자, 중요한 생일잔치로 돌과 그리고 61세 생일인 환갑잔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생일이에요, 돌. 첫 번째 생일인 돌. 돌은 아이의 첫 번째 생일이 되면 건강하게 자란 아이를 축하하기 위해서 돌잔치를 하고, 자, 이 돌잔치 가족들도 오고 친구들도 와서 축하해 줍니다. 그리고 돌잔치에는 돌잡이라는 것을 합니다. 돌잡이는 아이에게 여러 가지 물건을 줘요. 여러분도 사진에서 보셨을 텐데 뭐 실, 망치, 마우스, 돈, 뭐 연필 여러 가지 물건을 주고 그 중에 아이에게 한 개의 물건을 잡도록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이가 연필을 잡았어요. 그러면 아, 이 아이는 앞으로 공부를 잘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실을 잡았어요. 그러면 건강하게 오래 살겠구나 생각하고요.
뭐 돈을 잡았어요. 그럼 이 아이는 나중에 부자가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실제로 그렇게 되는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런 행사를 돌잡이 행사라고 하는데요. 돌잔치에 하는 행사죠. 자, 두 번째 생일은 61세 생일, 그러니까 만 60세, 60번째 생일인데요. 환갑잔치 또는 회갑잔치라고도 합니다. 자, 환갑잔치를 하는데요. 자, 부모님의 61세 생일에는 생신이죠. 자, 부모님의 건강과 오래 사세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잔치를 합니다. 부모님의 친구분들, 가족들을 불러서 함께 잔치를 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축하하고 그러는 거죠. 근데 이제 요즘 평균 기대 수명이 증가하면서 환갑잔치 대신에 70세 생일에 칠순잔치를 하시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60세, 61세까지 사는 것이 사실 어려웠는데 이제 의료기술이 발달하고 또 영양 상태들이 좋아지고 하면서 이제 평균 기대 수명이 점점 증가해서 지금은 한 83세 정도가 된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환갑잔치 대신에 칠순잔치를 하시는 분들도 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다섯 번째 구술형 문제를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구술 시험을 보려면 떨리고 좀 무섭기도 하고 그러죠. 여러분 잘할 수 있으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나도 할 수 있다 자신감을 가지고 준비를 하나하나 하시면 잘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렇게 수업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수업이 구술 준비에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수업을 준비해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